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위스키 브랜드 중 하나이자 위스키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수십 번은 들어봤을 위스키, 바로 발렌타인입니다. 오늘은 블렌디드 위스키의 대표주자 발렌타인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827년 농부의 아들이었던 조지 발렌타인은 스코틀랜드 카우게이트에 식료품점을 열고 여러가지 위스키를 판매하게 됩니다. 처음엔 맥아를 원료로 만든 위스키만 팔다 1853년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를 이상적으로 혼합시켜 블렌디드 위스키를 만들어내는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하게 되는데, 그렇게 조지는 자신이 만든 새로운 위스키에 자신의 이름을 붙여 발렌타인 위스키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블렌딩이란 방법을 조지가 처음 만든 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위스키 상인들이나 선술집 주인들은 마진을 많이 남기기 위해 저가 위스키들을 섞어오고 있었는데, 조지는 이런 목적이 아닌 더 뛰어난 위스키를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조지는 위스키를 제조하는 능력뿐 아니라 사업 수완까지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1857년 무료 배송 서비스를 위스키 배달에 도입시킨 것인데, 상점을 기준으로 16km 이내에 있으면 모두 무료로 배송을 해주니 조지의 위스키는 스코틀랜드 상류층에게 더 큰 인기를 누리게 되었고, 이를 발판 삼아 1881년엔 본격적으로 수출도 하는 등 발렌타인의 인기는 스코틀랜드를 넘어 해외로도 뻗어나가게 됩니다. 이후 조지가 은퇴한 후 그의 자리는 둘째 아들인 조니 주니어가 물려받게 되었고, 1895년엔 영국 빅토리아 여왕으로부터 왕실 보증서를 받는 등 영국 왕실이 인정하는 최고급 명품 위스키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발렌타인은 풍부한 바디감과 완벽한 맛을 밸런스로 명실상부 최고의 블렌디드 위스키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렌타인이 오랫동안 최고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위스키 블렌딩 작업을 하는 마스터 블렌더 덕분으로 200년의 발렌타인 역사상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창업자인 조지 발렌타인을 포함해 단 5명뿐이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발렌타인 하면 또 한 가지 유명한 것이 있으니 바로 거위입니다. 보통 스코틀랜드의 증류소엔 위스키 도둑을 막기 위해 개를 많이 키웠다고 하는데, 1959년 발렌타인은 17,000평이나 되는 넓은 증류소를 지으며 거위가 청력도 좋고 밤에 시력도 좋다는 얘기를 듣고 거위 6마리를 데려와 스카치 경비대라는 이름을 붙이고 증류소를 지키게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거위들은 낯선 사람이 보이면 꽥꽥 시끄럽게 울어 쫓아내고 또 아무거나 잘 먹어 개에 비해 사료값도 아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발렌타인은 거위 경비대를 100마리까지 늘렸고 지난 2012년까지 60년이 넘게 발렌타인 위스키를 지킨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때문에 영국에선 24시간 거위의 호의를 받는 발렌타인 저장 창고가 영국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란 농담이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현재 발렌타인은 12년 위스키부터 17년, 21년, 30년 등 다양한 위스키가 생산되고 있으며 각기 다른 매력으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인기가 높은 것을 꼽으라면 단연 17년 위스키로 우리나라에서 발렌타인 하면 이 제품을 가장 먼저 떠올릴 정도로 가장 높은 인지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17년은 다른 이름으로 The Original이라고도 불리는데 우드와 바닐라, 꿀의 달콤한 맛, 그리고 크리미한 향까지 어우러져 다양하고 풍부한 맛을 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Very Old라고도 불리는 발렌타인 21년은 17년보다 좀 더 숙성된 원숙미가 느껴지며 한층 더 부드러운 풍미를 가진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만을 위해 특별히 블렌딩된 제품도 있으니 바로 발렌타인 마스터즈가 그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발렌타인이 유난히 인기를 끌자 매운 음식을 먹고 난 후 가장 맛있게 위스키를 즐길 수 있게 한국 음식에 어울리는 맛과 향으로 블렌딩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인이 사랑하는 위스키 발렌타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